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까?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제가 얼마나 빨리 하는지 글자보다 먼저 했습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까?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예, 띄어쓰기를 잘 하셔야죠. 낫게 하였느니라. 낫게 하였느니라. 무슨 믿음이? 무슨 믿음이? 어떻게 했다고요? 오늘 반드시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 그 믿음이 우리의 삶의 완전한 치유 역사가, 회복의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주 설교 제목을 기억하시냐 그러면 또 뜨끔하실까요? 예. 솔로몬 상처 별, scar is star. 우리의 삶에 어떤 상처들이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솔로몬을 사랑하셔서, 아멘이십니까? 그 솔로몬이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함으로 그 받은 상처들이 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축복의 통로가 되었다. 그러면 좀 더 잔인한 질문, 지지난주 설교 제목은 기억하시나요? 지지난주 설교 제목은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성령 충만은 생명 충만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생명이잖아요. 생명이 존재하는데 생명의 출처를 모른다? 이것처럼 아이러니컬한 일이 있을까요? 생명이 존재하는데 생명의 출처를 몰라? 이것처럼 무책임한 생명이 있을까요? 성경에 보면 생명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운행하시더라는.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로 나와서 하나님 안에 있지만 생명을 이끌어 가신 분은 성령입니다. 성령 충만은 생명 충만이다. 베드로를 보십시오. 예수님은 3년 6개월 동안 따라다녔습니다. 말씀을 모릅니까? 기적을 체험하지 않았습니까? 현장에 가장 직접 육성으로 들었던 베드로. 그러나 성령의 충만을 받기 전에는 예수가 고난당할 때 피투성이로 도망갔습니다. 예수를 몰랐나요? 아닙니다. 힘이 없어요. 버티지 못합니다. 밀려나가는 겁니다. 도망치는 겁니다. 그랬던 베드로가 오순절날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 충만해지고 나니까 달라진 건 딴 건 없어요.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기더라고요. 사도행전 3장 1절로 10절에 보니까 이따가도 나오겠지만 미문에 앉은 병자를 향하여 담대하게 그 생명을 일으켜 세울 수 있는 파워와 능력, 생명은 어디서 나왔냐고요? 성령 충만입니다. 그래서 제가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성령 충만은 생명 충만이다. 오늘 말씀은 이 기적적인 사건을 향한 사람들의 반응, 그리고 그 반응에 대한 베드로가 어떻게 설명하는지, 그것에 얻어야 될 영적 메시지는 무엇인지 함께 생각하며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베드로 치유 기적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오늘날도 엄청난 하나님 역사가 나타나면 둘 중에 하나죠. 깜짝 놀라거나 아니면 에이 사기야, 말도 안 되네 할지 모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베드로의 치유 기적에 대한 역사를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3장 1절로 10절에 보면 오늘 말씀의 제목이 그랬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예수의 이름이 권세와 능력 어떤 역사가 나타나는지를 성경에 기록하게 될 때에 기억하십시오. 말씀을 들으면 말씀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치유의 말씀을 들으면 치유 역사가 나타나고, 은혜의 말씀을 들으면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고, 기적의 말씀을 들으면 기적 역사가 나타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데 뭘 듣느냐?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기 때문이죠. 제가 말씀을 읽을 때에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가 어떻게 하는지 보십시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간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한 날마다 미문이란 성전문에 두는지라. 여기까지 이해가 되죠 뭐. 그런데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는 걸 보고 구걸을 하더라. 여기도 이해가 됩니다. 어떻게 하겠어요? 나면서부터 앉은뱅이고 거지인데 지나간 사람들에게 한 푼에 더 달라고 손 내미는 건 당연한 거죠. 그런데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고 말합니다. 우리를 보라고 말하면 왜 그럴까요? 한 푼 주려고 그럴까요? 거지는 그런 마음으로 받겠죠. 우리를 보라고 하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한 푼 주려고 그러나 쳐다봤겠죠. 그때 그 다음 절에 보니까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그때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 합니다. 얼마나 가슴 떨렸을까요? 은과 금을 준다고? 그런데 내게 없다. 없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실망하지 않겠습니까? 은과 금을 내게 없다고 실망해요. 그런데 놀라운 선언합니다. 내게 있는 이것. 한번 따라하시까? 내게 있는 이것. 내게 있는 이건. 이게 베드로의 운명을 바꾸는 거거든요. 이게 앉은뱅이의 운명을 바꿀 거거든요. 이게 신앙이거든요. 이게 믿음이거든요. 이게 역사이거든요. 도대체 베드로는 뭘 가지고 있단 말입니까? 예수를 3년 반 따라다녔지만 이게 없었습니다. 예수를 모릅니까? 말씀을 모릅니까? 기적을 체험하지 않았습니까? 현장에 다 있는데 그때는 베드로의 가슴에 이게 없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한 계집종에 의해서 모른다고 부인하고 배반하고 도망을 쳐버렸단 말입니다. 인생의 삶을 살다가 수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밀리는, 두려워 떨고 주저앉는 이유가 뭘까요? 내게 이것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닌가요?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있는 이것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걸 너에게 주겠다고 말합니다. 도대체 뭘까요? 그 다음 절에 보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한번 따라하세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실망하셨습니까? 은과 금 말고 뭔가 내게 있는 거 준다고 하니까 야, 그 뭐가 있지 했는데 여러분이 수천만 번도 들었던 그저 평범한 예수의 이름인가요? 평범한 예수의 이름인가요? 저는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 성도들이 예수의 이름에 심장이 떨리기를 축복합니다. 가슴이 떨리기를 축복합니다. 설레기를 축복합니다. 설레기를 축복합니다. 신앙생활 수십 년 한 결과가 뭐예요? 아, 다 알아. 그거 뭐 뻔한 얘기 아니야. 아, 오늘 딱 시작하는 거 보니까 아, 이거 베드로 얘기네. 아, 그거 어떻게 끝난 다 아시겠습니까? 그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예수의 이름 앞에 설레고, 예수의 이름 앞에 가슴이 뜨겁고, 예수의 이름의 생명을 알고 능력을 알고, 예수의 이름이 높여지고 찬양이 되기만 해도 가슴이 설레는 내 영혼의 반응, 이게 영성이란 말이죠. 이 영성입니다. 여러분 교육받으러 나오지 않았어요. 세미나 들어 나온 거 아닙니다. 아, 이런 어쩌다가 어려서부터 예수 믿어갖고, 아, 주일에 안 나가면 또 엄마가 뭐라 그러고, 아, 또 그냥 또 뭐 나도 마음이 걸쩍지근하고, 예수의 이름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는 생명의 이름입니다. 생명의 이름입니다. 생명의 이름입니다. 그 예수의 이름에 설레고 반응할 수 있다면 여러분의 영혼은 아직 살아있는 겁니다. 영성은 딴 게 아닙니다. 예수의 이름에 반응하는 것. 한번 따라하세요. 영성이란 예수의 이름 앞에 반응하는 건, 여러분이 얼마나 반응하느냐, 그게 여러분의 영성이에요. 여러분의 영성입니다. 그 전에 베드로는 꿈쩍도 안 했습니다. 성령이 충만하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니까 예수의 이름에 대한 권세와 능력을 가슴에 품고 이렇게 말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을지어다 하는 겁니다. 걸을지어다 하는 겁니다. 걸을지어다. 자기 자신도 주체하지 못하고 비참하게 도망을 쳤던, 생명력이란 일도 없었던 베드로가 무슨 힘으로 이 앉은뱅이에서 이렇게 세우려고 합니까? 딴 거 없습니다. 그 전에 없었던 것이 이제 생겼단 말입니다. 그게 뭐예요? 성령의 충만함이 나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게 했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저와 여러분, 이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 성도 전 세계의 수십억의 크리스천 가운데에 그 중에 one of them 하나 싫어요. 이 땅에 얼마나 많은 크리스찬이 있습니까? 수억이 수십억이 있어요. 그러나 그들의 심성을 가져보면 그들의 영성은 각자 천차만별이에요. 천차만별이라고. 예수의 이름 앞에 얼마나 반응하느냐, 천차만별이라고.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 성도들은 예수의 이름 앞에 가장 뜨겁고 가장 설레이고 예수님의 권세 능력이 내 안에 차고 넘쳐서 막 뛰쳐나오려고 하는, 예수의 이름이 내 속에서 뛰쳐나오려고 하고, 그 능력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앉은뱅이를 바라보고도 그 영혼을 불쌍히면서 일어나 걸을지어다. 파워와 능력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어떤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냄새가 그냥, 야, 어마어마하게 향수를 뿌렸더라고. 사람은 없는데 그 안에 향수 냄새가 진동을 하더라고. 누가 뿌린 거예요? 아까 나간 사람이 뿌린 거예요. 아까 나간 사람이 뿌린 거예요. 크리스찬에게는 어떤 영향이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능력의 파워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스쳐 지나가기만 해도 예수의 향기가 나야지. 예수의 능력 역사, 야, 저 사람에게는 예수의 향기와 능력 역사가 나타나. 베드로는 지금 이걸 주체하지를 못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을지어다. 그 속에서 뛰쳐나오는 겁니다. 이게 베드로의 지식일까요? 베드로의 무슨 열정일까요? 열망일까요? 그가 배운 게 많아서? No! 하나님의 성령이 그 안에 들어가서 그 영성의 생명의 능력이 바깥으로 튀쳐나오니까 쓰러져 있는 사람을 세우고 해야 되는 그 마음의 성령의 힘이 지금 예수를 이름을 통하여 이렇게 세우는 거죠. 그 다음 절에 보니까 오른자마 일으켜니 발과 발목에 곧 힘을 얻었더라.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믿으십니까?
여기만 믿는 것 같은데. 믿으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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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우리 성도들에게 얘기해요. 성경을 얼마나 많이 아느냐 중요하다. 얼마나 많이 외우냐 중요하다. 얼마나 들으냐 중요하다. 그러나 말씀 앞에 반응하지 못한다면 그 성경은 무슨 의미가 있느냐? 사도행전 3장 1절로 10절 알아요. 우리 어렸을 때부터도 뭐 그는 뛰었네, 걸었네, 찬양해. 복음성가 어렸을 때부터 들었어. 아, 익숙하다고. 아, 베드로가 미문에 일으켜 세웠대. 익숙하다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다 아는 얘기를 어쩌라고? 왜 이야기가 지금 우리에게 선포되어야 됩니까? 이 말씀이 선포되면 이 말씀이 우리에게 레마가 되는 겁니다. 레마란 뭐냐? 기록된 말씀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 지금 나에게 하시는 말씀, 내게 주시는 말씀. 네가 베드로가 되라. 한번 따라 네가 베드로가 되라. 전에는 나약하고 비참하게 도망치고 숨었던 존재지만 하나님의 성령께서 네 안에 영성으로 충만하면 예수의 이름이 내가 믿어지게 되고 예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차고 넘치는 권세와 능력을 내 가슴에 품게 되고 담대하게 외치게 하사 내 옆에 쓰러진 영혼들을, 하나님 사람들을 일으켜 뛰게 만드는 역사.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그 일을 하게 하시기를 원하고, 이 성경을 읽을 때마다 수천만 번도 더 읽었을지 모르겠지만 성경을 통해 그 속에 꿈틀거리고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의 감동하심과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이 우리 영혼을 힘치게 하고 힘있게 하는 역사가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듣는 겁니다. 레마란 그런 겁니다. 뻔히 아는 말씀이고 다 이해가 되는 말씀인데도 말씀을 새롭게 듣는데 내 영혼이 반응을 하는 거예요. 내 영이 춤을 추는 거예요. 내 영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일어나는 거예요. 깨어나시는 거고 이제 그 말씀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이 선포되는 겁니다. 그 다음 절에 보니까 그래서 그 모든 백성 걷는 것과 찬송함을 보고 어땠을까요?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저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됐지? 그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더라고. 이럴 수가 있습니까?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는데 그가 일어나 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의 반응은 얼마나 충격적이었을까요? 이 반응에 대해서 두 가지가 나오겠죠. 어떤 사람은 와 놀랍게, 또 어떤 사람은 뭐야 저거 사기 아니야? 짜고 치는 거 아니야? 할 수도 있겠죠. 어떤 사람은 베드로, 요한, 야 저 사람 특별한 사람이다. 저 사람을 믿고 따라가다 보면 야 내 문제 다 해결되겠네. 베드로와 요한을 신격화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베드로가 밝히는 능력의 예수 그리스도 이름입니다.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베드로와 요한의 능력으로 나타난 치유가 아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3장 12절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래요. 왜냐하면 우리라도 그러지 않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여기서 앉은뱅이를 일으켰어. 그럼 와, 그 사람 야 사인이라도 한 장 해주세요. 뭐 달라들지 않겠어요? 뭔가 특별하다고 생각하지 않겠어요? 베드로는 지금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 12절에 보니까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았습니다. 어쩌면 내 평생의 소원을 일으켰으니 뭐 이름이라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 감사를 해야 될지 뭐 이런 표현 아니겠어요? 그랬더니 모든 백성 크게 놀라며 달려가서 나아갔어요. 그 사람 보고 솔로몬 행궁에 모이거늘 불 행궁에 다 모였더라. 뭐 했을까요? 이 사람을 우리 곁에 두고자, 그를 믿고 따르자. 아마 베드로 요한 종교가 생겼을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 과연 베드로 요한 어떡할까요? 철저하게 나는 아니다, 우리는 아니다. 여기서 예수의 이름을, 예수의 이름을 끊임없이 고백을 합니다. 13절로 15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밝히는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의 능력의 치유가 아니었다. 12절 볼까요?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를 왜 놀랍게 여기느냐, 놀랍게 여기느냐. 그 다음 절에 보니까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뒤집어내 우리는 아니다. 우리의 개인의 경건과 입을 풀어야 되냐. 경건과 권능으로 이 사람을 세운 게 아니야. 오해하지 말아라. 오해하지 마라. 하나님의 역사는 사람을 통해 나타났다고 할지라도 그 사람의 주목 대상이 아니다. 누구다? 배후 역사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래서 그 다음 절에 보면 13절 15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다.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다. 예수가 누구냐? 너희가 그를 십자가에 못 박혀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 그 앞에 거부했지만 어떻게 됐어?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사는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서 생명의 주를 죽였다. 너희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혔지만 생명을 못 박은 거야. 베드로 입에서 예수를 뭐라고 고백합니까? 생명의 주. 한번 따라하세요. 생명의 주, 생명의 주, 생명의 주. 예수님이 생명의 주가 되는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정말 믿을 수 있습니까? 이게 고백이 됩니까? 그러면 얘기가 달라져요. 예수는 어떻게 믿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믿음의 정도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예수가 생명의 주라고 믿는 사람에게는 생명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베드로가 이걸 믿었기 때문에 그 사람을 살리는 역사가 나타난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다. 베드로는 말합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주님이다. 그래서 16절에 보면 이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이름, 이름이 사람을 낫게, 우리가 아니다. 그래서 16절에 그 이름을 믿음으로, 한번 따라하세요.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누구의 이름이에요? 누구의 이름이에요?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을 믿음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너희가 보고하는 이 사람을 성하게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 역사가 나타나려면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의 주라는 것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돼. 그 믿음이 근거가 되면 그 위에 그 이름이 어떻게 역사하느냐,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 그래서 어떤 믿음이냐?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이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다시 한번 묻습니다. 예수님이 생명의 주님이 되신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각자 아멘을 하셨는데 강도는 달라요. 1에서 10이라고 하면 1을 믿는 사람도 있고 5를 믿는 사람도 있고 10을 완전히 믿는 사람도 있는데, 여러분 그 믿음에 따라서 역사가 달라집니다. 말씀을 묵상하다가 제가 91년도에 강사대교구에 교구장을 할 때였었는데 두 가지 사건이 불현듯 떠오더라고요. 한 가지 사건은 목회자로서 비참했던, 목회자로서 이런 멸시, 수모, 아픔. 왜냐면 그때 목사 안수 받은 지 1년, 2년 됐을까 하는 상황이었을 텐데, 어느 집에 심방을 가는데 교구가 새로 이제 교구장이 돼서 이제 새로 가면 거기 이제 재직들이 있어서 차례대로 이제 쭉 심방을 하거든요. 어느 집에 심방 갔는데 엄청난 부자더라고요. 집에 갔는데 방이 너무 커서 어디 앉아야 될지를 몰라. 어떤 사업도 크게 하시고. 그런데 이제 그 집에 이제 심방을 가기로 했는데 처음 만나서부터 끝날 때까지 본인 자랑을 얼마나 하시는지. 아, 목사님 말, 우리 남편하고 내가요, 그 뭐 어디 교회 누가 어느 목사님 아시죠? 어느 목사 아시죠? 그냥 그분들하고 어제도 같이 식사를 하고요. 우리 바깥 아니면 그분들하고 늘 만나고 해요. 어쩌라고. 나는 이제 이제 목사 안수 받은 지 1년, 2년밖에 안 됐는지 30대 한 네다섯, 세네 살밖에 안 됐는데 어쩌라고. 아, 그렇다고 그냥. 아, 그러면서 아, 오늘 바쁜데 그냥 정말 교구장 새로 오셨으니까 우리 저 잠깐 왔다 가세요. 그래서 아니, 이게 무슨 예배에 대한 중심이 없어. 사모가 없어. 간절함이 없어. 보니까 이건 형식이야. 교구장이 새로 왔으니까 와서 그냥 우리 집에 와서 예배드리고 빨리 가라. 이 얘기야. 예배를 드릴 수가 있어야지. 예배에 대한 기대가 있습니까? 믿음이 있습니까? 오늘 말씀과 예배 동안 목사님이 기도해 주실 때 역사하심을 나 믿습니다. 이런 게 아무것도 없는데, 목사 오늘 뭐 먹으러 갈까요? 예배 끝나고 뭐 먹으러 갈까요? 이건 도대체 형식이야. 이거 내가 여기를 왜 와야 했는가? 막 만나서부터 빨리 도망갈 생각밖에 없더라고. 아, 사실 하나님 이런 그래요. 그 목회자를 어떻게 생각해 주느냐에 따라서 그분의 믿음에 따라 역사가 다르더라고. 아무런 기대가 없는 곳에는 아무런 감동도 없더라고.
예수님도 저 가버나움에 가셨어요. 수많은 기적을 일으켜 가셨는데 그곳에 갔더니 그곳 사람들이 저 예수 누구야? 저 뭐 목수의 아들 아니야? 요셉의 아들 아니야? 언제 저렇게 컸대? 저 어렸을 때 코치질에 갔더니 아이고 저 누이들이 형제들 다 우리랑 같이 있지 않아? 여기 왜 왔대? 뭐 역사를 하고 막 말씀 주신 건 그래? 왔다 가라 그래. 아무도 기대하지 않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돌아서 빠져나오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선지자가 자기 고향에서는 대접을 받지 못하더라. 그리고 다시는 이 가버나움 고라 때보다 더 아픈 심판이 있을 거다. 예수님이라도 거부하고 리스펙이 안 되고 사모하지 않고 믿음이 없는 곳엔 아무런 역사가 없어요. 그때 저는 아, 이럴 수도 있구나. 그 비슷한 시기에 저는 또 하나의 사건을 경험하게 되는데 새로운 신자가 등록을 했습니다. 근데 그분의 성이 아주 특이했어요. 여자 성도의 성이 봉씨였어. 봉. 내 성이 봉이다. 우린 봉이 없나? 봉. 누가 손 든 거세요? 더워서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에어컨 좀 틀어주세요. 봉이야. 그게 잊어버리지 않아. 근데 혹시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KBS 앵커인가요? 안녕하십니까? 봉두환입니다. 봉두환은 아세요? 네, 봉두환 씨는 유명한 분이잖아요. 그분의 사촌 여동생이에요. 이쯤 되면 이제 이해가 되시겠죠. 제가 실명을 거의 가까이 밝히는 이유는 이건 현실이라는 얘기라는 거예요. 이건 뭐 그냥 어디 주워 들은 얘기가 아니라 제 사역 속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그 남편은 프레스센터 앞에서 있는 큰 호텔의 매니저였었어요. 그러다가 연세대학교 쪽으로 스카우트에 가서 근무를 하는 매니저가 됐는데 그 두 분이 이제 교회 등록을 하셨어. 등록을 하시고 처음부터 얼마나 열심히 해서 당사 깜짝 놀랐어요. 야, 정말 믿음 안에 잘 자라고 있구나 막 이러는데 어느 날 갑자기 충격적인 전화가 와. 목사님 큰일 났어요. 우리 남편이 이삿짐을 날르는데 새로 이사하면서 그 강서구 쪽에 이제 하는데 그 베란다에서 어느 쪽으로 이사가 이제 들어오면 냉장고가 들어오는가 봐요. 냉장고가 들어오는데 이사하다 보니까 막 짐들이 여기저기 있잖아요. 한 3년 넘는 식칼이 문턱에 이렇게 걸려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안쪽에서 이제 냉장고를 끌어들이고 하는데 냉장고에 딸려서 이 식칼이 들어오면서 그 남자, 그 남편의 허벅지를 찔고 들어갔어. 30cm짜리가. 근데 주주죽 막 잡아 당기다 보니까 쭉 따라 들어온 거야. 그래갖고 뭐 겉에만 30 몇 바늘, 속에는 뭐 속까지 막 근육 다 꼬맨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 목사님 큰일 났어요. 기도해 주세요. 해서 왜 그러냐 했더니 지금 다음 주 월요일 날 새로 이제 연대 쪽으로 출근을 해야 되는데 화요일 날인가 이사한다고 그냥 허벅지가 다 돼서 병원에 갔더니 막 수십 바늘 꼬매고 기부스를 해버린 거예요. 이건 의사는 말하기로는 최소한 뭐 2개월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다음 주 월요일 날 출근 안 되고 다.
아, 그래요. 그냥 전화로 기도하고. 그런데 금요일날, 목요일날 저녁에 전화 와서 금요일날 목사님 저 이제 심방을 좀 오셔서 남편이나 예배에서 기도 좀 해주세요. 이사도 했으니까. 마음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열심히 하던 성도가 이거 뭐 어떡하냐고 이거. 그 식칼도 작은 것도 아니고 막 3cm 식칼에다가 막 허벅지가 안쪽 안쪽으로 수십 바늘을 꼬맸으니 기부스를 하고 이제 지금 다음 주 월요일 출근해야 되는데 가지도 못하니 어떡하냐고. 그래서 그냥 무거운 마음으로 심방을 갔어요, 금요일날. 그래서 그래도 그분들은 무릎 꿇고 예배 드리다고 너무 간절한 거야. 같이 예배 드리고 하는데 그냥 예배 드리고 그냥 나와야 되는데 기도하다 보니까 너무 사모하니까 내 다리에다 손을 얹었어. 기부스 한 데다가. 뭐 기부스는 딱딱하니까 뭐 그냥 손만 얹으면 되겠지 생각한 거예요. 기부스는 건데 막 기도하다 보니까 이걸 내가 짓눌렀어, 기부스를. 근데 깜짝 놀란 거예요. 밑에 허벅지에서 뭐가 살들이 우주주주직 하는 거야. 나는 순간적으로 이거 실밥이 터졌나 보다. 겉에 꼬맸고 속도 꼬맸다 그러는데 이걸 어떡하지? 그런데 이 남편도 막 열심히 기도해. 그런데도 뭐 비명도 안 지르고 이거 큰일 났다. 실밥 다 터뜨려. 이건 큰일 났네. 나 걱정밖에 안 돼요. 그래서 예배 끝났어. 근데 다행히 뭐 아프다 이런 소리는 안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목사님 항상 기도할 때 제 다리 밑에서 막 다리에서 막 근육이 꿈틀거리는 걸 느꼈어요. 저도 느꼈는데 그랬더니 난 속으로 뭐 안 터졌나 사실 걱정이 됐는데 뭐 그런 얘기는 안 하더라고. 어쨌든 이제 돌아 나왔어. 금요일 날 그렇게 됐는데. 아, 그런데 토요일 날 저녁에 전화가 와요. 안 집사님, 뭐 봉집사님한테. 목사님, 저희 남편이요 주일날 목사님한테 기도 받으러 갈 거예요. 아니, 다리 괜찮아요? 그랬더니 아니, 괜찮다 그런 것 같은데요. 근데 목사님 꼭 드릴 말씀이 있는데 내일 드릴게요. 실밥 터졌나? 2개월 됐고 6개월 됐다고 나한테 이거 그런 거 마음이 걱정되는 거잖아요. 주일날 됐는데 오후 됐더니 남편이 정장을 하고 목발 하나만 살짝 하고 들어온 거예요. 어떻게 거느냐고 그랬더니 목발을 싹 내려놓더니 목사님, 저희 남편이요 토요일날, 주일날 그러고 금요일날 그러고서 토요일날 됐는데 마음이 착잡하잖아요. 기부스는 하고 지금 다음 주 좀 내리 뭐 주일날 월요일날 나가야 돼, 출근해야 되는데 갈 수 있나? 내가 주일날까지 견뎌보고 안 되면 못 간다고 해야 되는 상황이야. 그런데 마음이 착잡한 마음으로 토요일날 내려와서 이제 아파트 밑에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걷다가 혹시 이게 걸어지나 하고 지팡이 놓고 이렇게 걸어봤더니 다리가 걸어지더라는 거예요. 이게 지팡이인가? 그래서 지팡이를 하나 내려놓고 둘 내려놓고 가지고 이렇게 걸었더니 아프면 안 되잖아요. 찢어진 거니까. 이렇게 했는데 안 아프더라는 거예요. 그래갖고는 안 아픈데? 이렇게 해갖고 걸었는데도 안 아파. 그래서 내친 김에 계단을 이렇게 올라가 봤대. 꼭 그렇게 올라갔대. 근데 안 아프더라는 거예요. 별로 반응이 없어갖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목사님 저 내일 출근해요 그러는 거죠. 내일 출근한대. 아니 지금 수십 번을 꼬매갖고 기부스에서 의사는 2달 3달 있을지도 모른다고 하는 사람인데 그 하나님이 역사하셔, 나는 실밥 터진 줄 알았는데 그 시간에 그분이 이러는 건 하나님께서 그 시간에 역사하셨다는 거예요. 역사하셔서 다리가, 아니, 자기가 아프면 어떻게 움직이겠어. 그러면서 목사님 저 내일 출근해요. 와, 이걸 내가 믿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상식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는데 나는 실밥 터지는 줄 알았더니 와, 하나님 그렇게 고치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연대 그것을 하고 그 봉집사님이라는 분이 뭐 제가 이따가 실명도 얘기하겠지만 그분이 그걸 얼마나 열심히 신앙생활 잘하고 남편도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데 그분이 나중에 권사님 되셨더라고. 한 십몇 년 전에 저 강동교회에서 만났는데 목사님 저 성가대 지휘해요. 그 음악신학대인가 신학대 음악대인가 어디 가갖고는 지휘를 배워갖고 이제 뭐 이 순복음교회 다니면 지휘하러 다니더라고. 전 이름도 안 잊어버려요. 봉자, 청자, 신자, 봉청신이야. 혹시 누가 아시는 분 있으면 저한테 전화 좀 하라 그래요. 와, 그때 전 알았습니다. 신앙은 연조가 아니야. 신앙은 모양과 허세도 아니야. 나 처음 나중된 사람이 처음 된다고 하나님에 대한 절대 믿음이 있으니까 그게 믿어져요. 2개월 3개월 있어야 될 기부스가 당장 내일 모레 그 찢어진 그 사람이 그걸 풀고 출근을 한다고요? 아마 제가 이렇게 얘기해도 동무지 여러분이 아이 저 목사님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그렇게 할 거예요 할지 모를 거예요. 그러나 제가 이름도 실명도 얘기했잖아요. 그 교구 지역도 얘기했다고요. 아시는 분 있으면 저한테 얘기해서 전화 좀 하라고 한다 했다니까요. 전 그때 충격을 받았죠. 하나님의 역사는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다. 현재 진행형이다. 내 머리는 안 된다고 하지, 내 생각은 안 된다고 하지, 내가 가진 것들이 그게 될 수 있겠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지. 상식을 얘기하면 말이 안 돼요. 그러나 저는 제 생애 30대 이미 그 체험을 했어요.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 이게 믿어지지 않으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됐던 걸 베드로가 이렇게 세웠다는 거, 이게 믿어져요? 아, 그거야 목사님 그 성경에 기록된 거니까 믿을 수 있지만 목사님 말씀, 성경에 있는 이야기가 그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믿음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이걸로 끝나느냐? 아니죠. 그 믿음이 증거가 되고 복음의 증거에 대한 표적이 되죠. 오늘 셋째로 넘어가겠습니다. 베드로의 구원과 전도의 말씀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사건이 있고 난 다음에 회개하고 돌이키면 새롭게 되는 날이 있다라고 베드로가 말씀을 증거합니다. 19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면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죄 없이 함을 받아라. 그러면 어떻게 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건 이전의 삶과 이후의 삶이 전혀 달라지는 거예요. 전혀 달라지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묻고 있는, 누르고 있는 엄청난 일들이 뭐가 있을까요?
오늘 성경은 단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되는 날이 있어. 전혀 새로운 존재가 될 수 있어. 그분의 마음은 그런 거예요. 오늘 20절에도 보니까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보게 되리라. 그 예수를 통하여 역사하신 그 예수가, 우리가 재림 예수에 대한 비전도 여기서 말씀을 할 줄은 몰랐죠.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낼 것이다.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들여. 그 예수는 지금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나라 속에 내가 너를 위해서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처소를 다 예비하고 다시 와서 너를 내게로 영접하리. 그걸 뭐라고 말해요? 세컨 커밍, 예수의 재림이라고 말하죠. 우리가 땅에 영원히 살지는 않지만 지금 있는 예수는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만날 때가 있다. 그렇게 말하면서 구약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다. 22절로 26절에 보니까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며, 이미 모세 시대에도 예수가 증거되고 너희가 무엇인지 그의 모든 말을 듣게 될 것이다. 누구든지 그 선지자 말을 듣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또 사무엘 때부터 역사서에서도 마찬가지죠. 이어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때를 예수 그리스도의 땅에 오셔서 역사하실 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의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약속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희 씨, 이미 아브라함한테 너희 씨가 뭐예요? 바로 다윗의 씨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성이든 신약이든 지금 베드로의 입속에 고백되는 것은 예수의 이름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제가 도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난 믿음이 저와 여러분을 회복시켜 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충만하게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도전하셔야 의식과 사고가 바꿔줘야 돼요. 뻔한 믿음이 아니라 수십 년 들었던 믿음이 아니라 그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오늘 이 시간에도 역사하시는, 이 시간에 여러분이 어떤 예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주님 말씀합니다. 내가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여러분 의식과 싸우는 거예요. 이게 되겠어? 예수님 묻습니다. 그게 될 줄로 믿느냐? 예수로 말미암아 될 줄로 믿느냐? 믿습니다. 그럼 뭐라고 말해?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여러분, 제가 안수를 해서 그 사람이 낫습니다. No! 전 지금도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저도 몰라요. 저는 찢어진 줄 알았지 나을 줄은 꿈도 생각 못했어. 그러나 낫게 하시는 분은 예수님이는. 지금에서 저는 예수의 이름을 증거하고 여러분에게 기도로 안수하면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을 낫게 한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